엄마가 해주는 것 같아요.
카레를?
응.
카레 저도 엄청 좋아해가지고.
음, 카레 우동 막 이런 거 좋아하세요?
카레 우동도 좋지.
카레 우동이 좋으세요? 카레 밥이 좋으세요?
전 카레는 밥이 좋아요.
나도 나도.
우동 좋아해요? 우동?
우동? 아 근데 저 사실 면은 그 칼국수랑 우동이랑 냉면은 제 돈 주고 잘 안 사 먹어요.
파스타, 파스타 좋아하나? 토마토 파스타.
파스타. 어디 가세요?
아, 네.
어디? 아, 네, 다녀오세요.
저 <laughs> 이따가 갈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어, 그럼 같이 대화할래요?
아, 네, 좋아요.
네, 여기 오세요.
여기 계단이 너무 많아서 운동되는 것 같아요.
너무 많죠? 그죠? 다 해봐야지.
무슨 얘기 하고 있었어요? 어디 다녀오셨어요?
저요? 저 그냥 개인 일정 보고 왔어요.
와, 얼굴이 말이 아니네.
맞아, 맞아. 잠자리는 괜찮으세요?
방 침대가 불편하긴 해요.
침대 불편하죠?
음.
네.
진짜요? 저는 약간 둔해서 <laughs> 땅바닥이나도 잘 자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저 너무 잘 자는데?
진짜 복 받았다.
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거 아니에요?
그, 그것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그냥
없어요?
유식인?
음.
유식인이? 응? 내가 제일 좋아하는 셔츠를. 근데 유식이, 유식인이 이랬는데 형인 거 아니야?
이 브로맨스.
나 진짜 어떡해.
형일 것 같은데? 유식님 저랑 나이 차이 많이 나실 것 같으세요? 안 날 것 같으세요?
안 되셔서.
근데 많아도 두 살? 나보다?
제가 두 살 누나요?
그건 아니에요?
<laughs> 제가 두 살 누나요?
그건 아닌가?
아니야.
어려워 보이시는데, 다?
어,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?
저요?
네.
근데 왜 저는 두 살 누나 같아요?
아니, 그
<laughs> 장난이, 자, 장난이.
많은 거를 겪고 그 나오는 여유로움이 있어서.
그래, 짬바 짬바.
아, 진짜 웃겨. 키 진짜 크시다. 저 모르겠어요.
나가시네?
네.
벌써. 오시자마자 나가시네.
개인 일정이 있으신가 봐요.
어, 오자마자.
아니, 밖에 바람 무슨 일이야? 오늘 태풍 오나? <laughs> 왜 저래?
지금 내 마음 같네, 이거.
내용 마음 같다고요?
내 마음 같네.
<laughs> 왜?
겁나 흔들리네.